안녕하십니까. <laughs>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아니, 12월 미쳤나봐. 2017년 1월 27일 설날 연휴예요. 어제부터 캐시 이벤트 시작했죠. 어제 했어요, 어제? 나도 캐시를 했다. 나는 거상, 나는 AK를 사랑하니까. AK가 이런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아, 왜 혀가 꼬이지? 나 녹화만 하면은 아직도 울렁증이. 그러니까 말 걸지 마. 혀 꼬이니까. 아, 어렵다. <laughs> 얌전히 복주머니나 깔게요. 아, 솔직히 복주머니 요번에 가격 보니까 사람들 캐시 진짜 많이 한 것 같더라고. 이거는 캐시를 많이 한 거야. 이거 복주머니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싸죠. 이게 석상이 안 나와서 그런 게 아니고 사람들 캐시를 진짜 많이 한 것 같아. 아, 왜 안 돼? 자리가 없어. 라샤, 라샤. 세뱃돈 좀 받았니? 자, 털을 잡읍시다. 아, 좀, 땅 좀. 아, 포천 쪽으로 가서 하자. 나 21개. 내가 산 거 아니고, 제가, 아니, 거상돈으로 산 거 아니고, 제가 캐시로 산 거.
나 이불 갖다 주면 돼?
제 여동생과 언니가 집에 와 있습니다. 나 지금 날씨 되게 좋은데, 춥대.
나는
답장이 없어? 두 번 세 개 먹은 일이 뭐야. 열받아. 괜히 봤어. 50개 까서 환승석상 2개? 누가 6개 까가지고 2개 나왔다던데? 하지마. 다 팔아버려? 에이, 근데 팔아봤자 이거 20개 가봤자 얼마 안 되잖아. 자, 우리 동네. 아, 청피님 개망했어요.
아, 이거 된장국
맘대로 해.
당연히 켜야지. 안 켰네, 생각해보니까. 야, 왜 여기가 이렇게.
그러네. 전쟁이
이쪽인 것 같은데. 와.
그러니까 더 불안하다니까, 이거.
집이 이래?
거 너무 코드 많아서.
그럼 언니 키지 말자. 언니, 나는 포천 쪽에서 깔라고 하는 거야. 이쯤 되는 것 같은데. 님들 어서오세요. 밥 먹고 왔습니다. 야, 생각해보니까 산신령이 약간 좀 우리 집 근처에 있네. 불닭볶음면? 막 그걸 돈 주고 사먹진 않아요. 불닭볶음탕 맛있는데. 나 여기서 깔 거야. 이 정도 되는 것 같아. 일단 삼겹상자 좀 대충 까고, 뭐야. <laughs> 나 괜찮을까? 괜찮을까, 나 이거? 느낌이 좀 별론데? 별로지만 그래도 까겠습니다.
아, 뭐야. 내 동생 드라마 틀었어.
어, 그래?
이거 보고, 나 이거 까는 거잖아. 같이 봐줘야지.
에이, 너 믿지 마. 좋은 거 나오면 말해줘.
아, 섭섭해. 나 혼자 깔게. 노트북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소리 나면 안 돼. 나 매운 거를 그렇게 막 즐기진 않아요. 내가 막 매운 거 좋아, 잘 먹긴 하는데, 그렇게 막 즐기진 않아. 뭐야? 귀신이야?
아니야. 살아난 생존자.
왜 살아났어? 아, 목 해가지고? 아, 차에 있던 애? 아, 나 드라마 때문에. 궁금해, 저거. 어머, CPU 점유율이 50, 60밖에 안 된다고? 짱이다. 괜찮다. 그래도 뭐 괜찮네. 열받아.
어떻게 됐어?
자, 그러면 저는 까겠습니다. 드라마 안 보고.
너?
21개에서 나는 석상 3개만 나오면 될 것 같아.
나 받았다?
짠! 어? 야, 내 동생 나 아기 돼지 꼬막 나왔다.
아기 돼지?
와, 미쳤다.
완전 귀여운 거.
와, 개부럽다.
완전 귀여운 거 나왔다. 나 이건 좀 좋아. 나 아기 돼지 너무 좋아.
아, 개부럽다. 아, 개부럽다.
내가 돼지라서. 짠! 아, 일취월장. 일취월장 2개. 짠. 소탕양 2개. 2개 나온다, 이거. 괜찮다. 네, 주머니 까고 있어요. 야, 이거 소탕양 2개는 괜찮은 것 같아. 물론 돌진 않을 건데. 응. 아, 귀마개. 응, 귀마개. 응, 귀마개. 동생도 거상해요. 짠! 응, 다다익선. 1일짜리 2개. 이거 좀 별론데. <laughs>
사실 얼마나
아, 불사신부 안 나온 게 어디냐. 짠! 아, 불사신부 나올 줄 알았는데. 아기 신수 주작. 아, 이건 별로. 이거는. 아우씨. 나 왠지 망할 것 같아. 짠! <laughs> 아기 돼지 꼬마. 응, 챙팬이 감사해요.
쩐다. 아기 돼지 꼬마.
쩐데. 좋은 건가 봐, 내 동생. 짠. 아, 형상보험 가루는 좀 괜찮다. 이건 좀 <laughs> 별로 괜찮지 않은 목소리 같지? 맞아. 석상! 아, 축지법 2개. 석상! 아, 곰돌이! 님들 나 곰돌이 났어. 야, 님들 나 곰돌이 났어. 곰돌이 났어!
개부럽다.
아, 버퍼링 걸려요? 난 안 걸리는데? 껴? 이거 곰돌이 나왔어, 곰돌이. 곰돌이 이거 초레어템 아닙니까?
부럽다.
레어레어.
맞아, 이거 부러워하는 건 내 동생하고 언니밖에 없겠지. 미안해. 좋은 척 미안해.
짠! 아, 곰돌이.
어?
<laughs> 내 동생하고 언니하고 지금 쩐대. <laughs> 주고 싶어. 야, 이거 완전 귀엽지 않아, 근데?
버블이야?
솔직히, 거불이지. 아, 거불 아니면 달래려고? 야, 곰돌이 달고 다녀야지? 씨, 안 되겠다. 곰돌이 부심 좀 부리고 다녀야겠다. 아, 40개가 있다고? 뭐야, 저 무기 구망도 꼈어요. 터가 별로 같아, 저기. 야, 10개밖에 안 나왔어. 석상 한 개도 안 나왔어. 어떡해? 나도 냄새가 난다. <laughs> 나 착하게 살 건데. 나 진짜 착한데, 나. 다가, 나 진짜 착한데, 그지? 석상이 나와야 돼. 한 개만 나와라, 한 개만. 짠! 아, 소탕령. 님들, 근데, 복주머니가 20개면은, 5천만 원이면은 10억이야, 10억? 그럼 석상이 두 개는 나와야 되네? 나 하나도 안 나왔네, 근데? 와. 짠! 하나도 안 나왔네? 형상보험 가루가 비싸져 봐야지 5천만 원이잖아. 꼬망을 하나 2억, 1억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짠! 어떡하지? <laughs> 아기 신스 주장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 변중? 아, 10억 5천이요? 하, 얄짤없는 남자네. 맞아, 21개야. 10억 5천이라고. 신수 석상 하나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짠! 나 AK 되게 좋아하거든? 한 개 까서 청룡석상 나왔어요. 지금 이 순간에 지금 그 얘기를 해야 돼요? 맹고님? 맹고? 맹고가 망고 아니야, 망고. 맹고. 박맹고. 짠! 어허, <laughs> 아기 돼지 좋긴 한데. 아, 좋긴 한데. <laughs> 오, 고글? 죄송아, 오, 고글?
곡을 또?
야, 좋냐, 고글이? 아니, 한 개밖에 안 나왔어, 언니. 그리고 눈사람 있잖아. 귀마개하고 고글 둘 다 나온 거야.
아,
이거 괜찮은 거야? 너무하지, 이거. 너무하죠? 짠! <laughs> 닫아.
뭐야.
아, 뭐야, 씨. <laughs> 짜증나. 역시 난 안 될 거야. 나 안 될 거야. 주작이야, 주작. 아기 신수 주작 나왔어. 4개 나왔다, 4개. 주작. 형상공원 가루. 응, 2개 나왔음. 2개 남았음. 짠! 아, 불사신부!
어떡해. 어떡해. 불사신물을 계속 받다니.
창피해니한테 위로를 받고 있다.
아유.
마지막! 마지막. 짠!
<laughs> 언니 눈썰매 복장 나왔어. 완성되었어. 눈썰매. 아, 님들, 근데 눈썰매 복장이랑 고글이랑 세트야. 저 귀마개랑 세트야. 색깔 보면 얘랑 세트 같은데. 스키장 갑니까? 베어스 타고 가야 되나요? 본캐님 너 뭐 했는데? 야, 너 뭐 했는데? 내 응원 왜 가져왔는데? 언제? 그래서 뭐 나왔는데? 고글이랑 세트예요? 아씨, 부금이 너무 우중충해서 그런가 봐. 누구야, 누구야, 이거? 아, 드라마가 너무 무서워서 그래. 막 지지고 있어. 밥, 나는 21개 망했어. 망했습니다. 수고요.